다이브!
내 상추! 내 상추! 내 상추!
저 박미새들. 이 선택은
님들 신고당함?
캡틴의 선택에 따르겠습니다.
해설 다 모았어. 아, 별거 없어! 아, 무슨 별거 없어 이 사람들.
타격 노란치는 페이크로 뚫고 3백은 피지컬로 밀어버려.
아, 나 괜히 겁먹었네. 별거도 없는 사람들이구만. 자, 완벽하게 완주를 합니다.
깍다리 눈에 보시게 박아줘.
빛나는 태양 그리고 저평선, 우리는 꿈을 향해 <laughs> 존나 달려오는 거 봐. 신차게 달린다. 뭐 거기서 뭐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 어?
리플 대가리 박아.
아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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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실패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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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실패 아니야. 아니야, 이거 완전 실패해도 세 바퀴 돌면 해준다 그랬어. 아니야!
설의 3백 사이를 정신가.
아니, 완전 실패!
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호스팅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하스스톤 하고 있었습니다.
아닌데? 나 BJ 아닌데? 나 BJ 아니라고. 아니라고, BJ 아니라고. 찌릿. 나 트위치라고. 난 스트리머야. 나는 스트리머야 했는데 저기 앞에 투수 있었어. 부끄러워.
1,000원 감사합니다.
투크리트들 싫어서 요리를 직접 한다는 것이 헛되이 정설.
아, 내가 언제 초콜릿을 싫어해. <laughs> 제가 언제 초콜릿을 싫어해요. 저 요리를 싫어해요. 요리를. 요리를 굉장히 싫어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또 말일이라 <laughs> 아껴 써야 돼요. 그래서 배달 음식을 자제하려고요. 이번 주랑 다음 주는 배달 음식 웬만하면 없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뭐야? 아! 뭐야?
아! 인덕션 코드인 줄 알고 꽂았는데 조명 코드였, 아, 꽂으려다가 조명 코드를 빼버렸어. 그리고 여기 인덕션에 머리 박았어.
8짜리 없어라, 제발. 제발 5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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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5짜리. 와, 비겼어. 뭐야? 비기면 어떻게 돼? 진 거야? 진 거야? 아, 진 거네? 와, 미쳤다. 아, 둘 다 진 거네?
이때 제가 이거 costume 작업을 제가 했거든요. 물론 애니메이션이랑 effect도 했는데
지금 보니까 아까가 더 나은 것 같네요.
이거는 sword고 크로노스 wing, 이게 wing이야.
수정해주세요.
이거는 3등신인가? 얘가 3등신이고 아마 sword가, 아, 이게 2.5등신인가? 이게 무기고. 자, 어디 갔냐? 캐릭터 전신샷 있을 텐데? 합쳐놓은 거? 여기 있다. <laughs> 이거.
너의 서늘해진 그 눈빛이 나를 죽이는 거야. 거짓된 네 맘에 불씨체만 남은 거야. 야, 왜야. 시간이 약인가 봐. 갈수록 나약하잖아. 슬픈 아픔도 함께 무뎌지는 거야. 좋아, 이제 너를 잊을 수 있게 똑같이 살래 나답게. Can't nobody stop me now. Oh, try me. 나의 향기를 원해 모두 다 바보처럼 왜 너만 몰라. 정말 미친 거 아냐.
나한테 카톡으로 막 오빠 나 이거 오빠 방송할 때 surprise로 들고 갈 테니까 꼭 모른 척해 알았지?
아,
말.
아, 얘기 왜 해?
알았어.
아직 밖에서 한참 돌아다니다 왔는데 방송 시간 맞추려고.
주작방송 해명해주세요.
아! 개노잼!
아 미안해.
아, 짜증나.
알았어 알았어.
아, 뭐야. 아, 이상한 사람 됐잖아.
알았어 알았어.
아니에요. 전 재미를 위해서 그런 거예요. 제가 썩 관종 새끼라 가지고. 아, 진짜. 해명하래잖아!
죄송합니다. 주작 한번 했습니다. 그냥 한번 좋은 동생 한번 하고 싶었습니다.
아, 여보세요? 아니 오빠 여기 용산 어디 갔어? 아!
근데 광장에 왜 아무도 없어? 갑자기 떠올랐어. 갑자기 떠올랐어. 갑자기 떠올랐어. 여러분들, 나 갑자기 떠올랐다. 또 그때 생각했던 전술 갑자기 떠올랐어. 그때 진짜 써도 얼마나 열심히 했냐면 맵을 그려놔요. 그 다음에 속도 같은 거 재가지고 어디까지 들어가서 방어 전진 구축할 수 있다. 상대 못 본다. 요거 존나 짜면서 오케이. 갑자기 떠올랐다. 저기 저 오른쪽에 홀로 들어가서 2층 보면
고인물 때문에 값에 질려버린 청정수의 모습이다.
했던 것 같은데.
왜? 씨, 나 한 번도 안 가봤는데. 왜 없어졌어? 그래? 사장님 바뀌고 안 한다고? 진짜? 안 되겠다. 그럼 내가 열어야겠다.
긴 생머리 잘라내본 적, 그냥 담배를 쥐어본 적, 혹시라도 마주칠까 자리 피해본 적, 보내지도 못한 편지 적어본 적, 술에 만취됐어 전화 걸어본 적, 입 열어본 적 있겠죠. 이별해본 적, 사랑했던 만큼 미워해본 적, 읽지도 못한 편지 찢어본 적, 잊지도 못한 전화번호 지워본 적, 기념일을 혼자 챙겨본 적, 사진들을 다 불태워본 적, 이 세상의 모든 이별 노래가 당신에게 가라 생각해본 적. 노래가 존나 기분이 나쁘네, 부르다 보니까.
해요. 시간 되세요?
왜요?
오목 두실, 오목을 갖고 왔는데, 오목 같이 하실,
원목을 뛸 수 있는 시간이 있느냐고요?
네,
아니, 원목을 안 뛰어본 지가 오래됐는데.
저도 잘 몰라요.
근데 어떻게.
그냥 저쪽에 있는데.
야!
고프로 7 지난달에 나온 최신상 제일 비싼 거. 와! 여기서 울어야 합니다. 여기서 우셔야 합니다.
야! 야, 이거 언제 준비했어?
오늘 나 2만 보 걸었어. 2만 보.
어디서 샀어?
용산.
야, 혜린아,
<laughs> 이런 여동생 없죠? 블러드 트레이. <laughs>
너 근데 아까 전에 전화와서 용산 어디서 사냐고 나한테 물어봐놓고 무슨 서프라이즈 척해.
아, 뭐야?
야, 너가 고마우면 족발 사놓으라 그래서 방금 전에 족발도 사놨는데 뭘 서프라이즈 척해.
뭐야? 아, 무슨 소리야? 민망하게 무슨 소리야?
어?
아니에요. 아니에요.